대표예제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입체 도형의 겉넓이를 구하시오. 일단 넓이 구하는 문제부터 나왔네요. 자, 일단 이런 입체 도형의 겉넓이를 구할 때는요, 무작정 뭐 넓이 구하려고 막 이렇게 공식 적용하는 게 아니라 내가 적용할 수 있는, 공식을 적용할 수 있는 구역을 어떻게 나눠서 정리할 건지를 결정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 그림 쫙 살펴보니까 몇 개의 겉넓이를 우리가 나눠서 생각할 수 있나요? 세 가지로 생각할 수 있겠죠. 첫 번째는 저 위에 있는 요 구를 지금 반개만 사용한 반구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반구의 겉넓이를 구하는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당연히 밑에 요 원기둥 모양이죠. 이 원기둥의 누굽니까? 원기둥의 옆넓이를 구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는 그 원기둥의 밑넓이를 이렇게 세 가지를 따로 구해서 다 더해주면 되겠군 라고 생각하셔야 되겠죠. 자, 그럼 각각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반구, 자, 구니까 넓이 어떻게 됩니까? 4파이 r의 제곱이 나와야 되겠죠. 곱하기 2분의 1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4파이 곱하기 r제곱은 얼마? 16이네요. 그죠? 곱하기 2분의 1까지 해주면 얼마입니까? 32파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원기둥의 옆넓이. 자, 이 옆넓이는 당연히 직사각형 넓이니까 높이 10 곱하기 가로의 길이는 요 원의 밑면의 둘레, 즉 8파이다 이거죠. 그래서 80파이가 나오겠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밑면 넓이는 당연히 반지름의 길이가 4짜리인 원이니까 뭐 16파이 간단하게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러면 요 세 친구들 32파이, 80파이, 16파이의 합이 바로 겉넓이니까요. 세 가지 다 더해주면 얼마입니까? 128파이 이렇게 나오나요? 오케이. 요게 바로 요 입체도형의 겉넓이다. 계산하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두 번째, 오른쪽 그림과 같은 입체도형의 부피를 구하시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내가 얘를 어떻게 나눠서 부피를 구할 건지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당연히 첫 번째 누구? 반구의 부피를 구하시면 되고, 그 다음 두 번째 밑에 붙어있는 원뿔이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꼭 아이스크림 콘처럼 생긴 이 입체도형 부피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반구 부피의 식은요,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 9의 반이므로 2분의 1만 이렇게 곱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3분의 4 파이 곱하기, 자, 반지름 얼마입니까? 3이죠? 3의 세제곱 곱하기 2분의 1이구나. 그러면 얘네들 여기 약분 요렇게 되어질 거고요.
3 하나 요렇게 지워지는 거 보이십니까? 그래서 얘는 3의 제곱, 즉 9가 될 겁니다. 그래서 18파이가 반구의 부피구나. 그 다음 두 번째 원뿔 부피는 당연히 뿔은 3분의 1 SH, 그러므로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9파이, 그리고 높이 얼마? 5. 그러므로 약분을 시켜주면 너는 15파이가 이렇게 나오겠군요. 자, 합친 부피 전체의 값은 얼마구나? 33파이구나 하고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은 반지름의 길이가 8cm인 구의 4분의 1을 잘라낸 것이다. 자, 입체 도형에 대해서 첫 번째 겉넓이를 구하라고 합니다. 자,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 이 겉넓이 또 우리가 어떻게 나누어 줄 거냐? 첫 번째, 일단은 구에 대해서 전체 4분의 1을 잘라냈다는 말은 아직 4분의 3은 이렇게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의 겉넓이에서 곱하기, 겉넓이 이렇게 써줄게요. 구의 겉넓이 곱하기 4분의 3이 겉에 있는 면적이 될 거고요. 아직 더해지지 않은 면은 지금처럼 보이시는 이거 누굴까요? 자, 요거 반원이겠죠. 그죠? 반지름의 길이가 8, 즉 지름이 16인 반원입니다. 그 반원이 여기 하나, 그리고 또 여기 하나, 두 개가 합쳐지면 결국 이거 원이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반지름의 길이가 8인 원의 겉넓이, 즉 원의 넓이, 그냥 뭐 이렇게 원 쓸게요. 요렇게 우리가 계산하시면 전체 겉넓이를 구할 수 있겠다라고 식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구 겉넓이 당연히 얼마입니까? 4파이 r의 제곱이니까 곱하기 64 적을 수 있나요? 그 다음에 요 겉넓이에 우리가 4분의 3을 취하면 겉의 넓이, 그리고 더하기, 자, 원은 당연히 8이 반지름이니까요. 64파이 요렇게 나오겠네요. 자, 계산합시다. 그럼 너희들 요렇게 4 지워질 거고 64 곱하기 3이니까 192가 되겠죠? 그 다음에 파이, 그 다음에 플러스 64파이 해주면 너희들 256파이구나 하고 겉넓이 계산할 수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부피는 뭐 간단하죠. 당연히 전체 구의 부피의 4분의 3이잖아요. 그러면 구의 부피 3분의 4 파이 곱하기 r의 세제곱, 8의 세제곱, 그리고 나머지 4분의 3 요렇게 곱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 3 요렇게 또 4 요렇게 지워주면 결국 8의 세제곱만 남죠? 자, 8, 8에 64에다가 8 한 번만 더 곱해주면 4, 8에 32니까 3 올라가서 512가 만들어지네요. 그쵸? 그래서 512파이, 요게 바로 부피가 될 겁니다.
다음 네 번째입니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은 평면 도형을 자, 이렇게 회전시켰다네요. 자, 굉장히 독특한 회전체가 만들어질 건데 그 회전체에 대해서 첫 번째 겉넓이, 그리고 두 번째 부피를 구하라고 되어 있네요. 자, 요거 그림 한번 좀 그려볼게요. 실제로 요거 요렇게 한 바퀴 돌리면 마치 두 개의 반구가 붙어있는 모양처럼 그림 그려집니까? 그래서 좀 입체감까지 선생님이 좀 그려주면 위에 일단 요런 반구가 요렇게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반구 밑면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큰 요런 이렇게 요런 반구가 만들어질 거랍니다. 자, 이거 이해됩니까? 오케이. 그러므로 얘네들 당연히 겉넓이는 지금 요 밖에 있는 반구 겉면 두 개, 그리고 지금 보여지는 요 위에 있는 평평한 면은 큰 원에서 작은 원을 뺀 넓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얘네들 겉넓이는 일단 작은 구 겉넓이 더하기 큰 구 겉넓이, 그리고 요 위에 보이는 요 평평한 평면의 겉넓이, 요거는 큰 원 빼기 작은 원, 요거의 넓이라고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각각 식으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작은 구의 요 반구의 겉면입니다. 그러면은 얘네들 당연히 구의 넓이니까 4파이 곱하기 R의 제곱, 반지름은 4죠. 4의 제곱, 요게 요 윗뚜껑, 요 반구, 2분의 1까지 해줘야 되죠. 그쵸? 이렇게 위에 있는 뚜껑의 겉넓이고요. 그 다음에 아래 뚜껑의 겉넓이, 너희들은 당연히 4파이 R의 제곱, 반지름은 8이네요. 자, 요거에 반구니까 또 2분의 1 더해 곱해줘야 되겠죠. 그런 다음 마지막 이제 큰 원에서 작은 원을 빼줍시다. 그럼 큰 원이라는 건 반지름이 얼마입니까? 8이 되는 겁니다. 그죠? 보이나요? 오케이. 그러니까 얘네들 64파이, 8의 제곱 파이, 그 다음 빼기 요 작은 원은 반지름이 4니까 16파이하고 요렇게 나오겠네요. 자, 이제 요것만 깔끔하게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너희들 일단 요렇게 약분되니까 4의 제곱은 16, 32파이입니다. 그 다음에 너희들 요렇게 또 약분시켜주고 8, 8에 64에다 2까지 곱하면 128파이네요. 그리고 64파이에 16파이 빼주면 48파이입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 두 개 붙여 계산하면 80파이에다가 결국 얼마입니까? 208파이 요렇게 계산되나요? 자, 요렇게 우리 겉넓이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 부피는 당연히 위에 있는 반구와 밑에 있는 반구 두 개를 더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냥 반구 두 개 구하는 공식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당연히 구의 부피는 3분의 4 파이 곱하기 R의 세제곱. 자, 너희들 반지름 4니까 이렇게 4의 세제곱. 반구니까 2분의 1까지. 그쵸? 그 다음에 3분의 4 파이 R 반지름은 밑에 거는 8입니다. 8의 세제곱. 그리고 역시 반구니까 2분의 1까지 해서 각각 얘네들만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너희들은요, 자, 이렇게 약분이 되네요. 그러면 분모를 3으로 가지고 분자가 4의 세제곱은 64입니다. 64에 2를 곱하면 128이죠. 그죠? 파이 플러스 너희들 요렇게 약분 시켜주고 3분의, 자, 8의 세제곱은 512예요. 그래서 512에다가 2를 곱하면 이렇게 1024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다 합쳐주면 3분의 1152파이가 나오게 되고요. 자, 이거 3으로 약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우리가 요거 약분해 주면요, 384파이가 되는 거를 계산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실제로 선생님이 계산을 미리 해놨기 때문에 직접 궁금하시면 이렇게 3으로 나눠보셔도 되겠죠. 그쵸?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에 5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기둥에 꼭 맞게 들어가는 원뿔과 구가 있다. 이 구의 부피가 36파이가 됐을 때 그때 원뿔과 원기둥의 부피를 각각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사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푸는 방법은 당연히 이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놓고요. 그럼 그때 얘네들 이 기둥, 뿔, 구 모두 다 높이가 얼마입니까? 2R이 되겠죠? 그래서 각각의 부피를 우리가 식으로 다 계산해 보면 이게 몇 대 몇 대 몇이라는 비율을 갖는구나라는 거를 살펴볼 수 있어요. 선생님이 개념 강의에 설명드렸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가장 큰 원기둥, 그리고 두 번째 큰 요 누굽니까? 구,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요 원뿔. 자, 이 친구들의 부피가 몇 대 몇 대 몇이 나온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습니까? 그렇죠. 3대 2대 1이 나온다는 거를 앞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 내용을 바로 적용을 할게요. 구의 부피가 당연히 얼마라고 돼 있습니까? 여기 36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금 곱하기 18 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는 54, 여기는 18이 돼서 아, 원기둥 부피는 54, 뿔의 부피는 18 하고 이렇게 그냥 가볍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당연히 파이를 또 붙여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원기둥은 54파이고 그 다음에 원뿔은 부피가 18파이다 하고 요 비율을 이용해서 우리가 얻어내 봤습니다. 자, 그 다음 다음 문제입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6cm인 구를 요렇게 반으로 자른 반구와 그 그림 안에 쏙 꼭 맞게 들어가 있는 원뿔이 있다고 합니다. 이때 이 둘의 부피의 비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 달래요. 자, 실제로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 반지름의 길이가 전체 6이니까 이게 얼마입니까? 3이죠? 요 반지름의 길이가 3이라는 걸 이용해서 직접 부피를 계산하고 그 부피의 값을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하나하나씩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우리 반구부터 한번 부피를 구해줘 보죠. 당연히 반구의 부피는 3분의 4 파이 r에 몇 제곱? 세제곱, 3의 세제곱, 그죠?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당연히 2분의 1까지 곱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너희들 깔끔하게 계산하면 약분시키고 또 3이 하나 날라가서 여기 9만 남네요. 그러면 18파이가 이 반구의 부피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원뿔의 부피 한번 구해보죠. 자, 모든 뿔의 부피는 당연히 3분의 1 SH, 밑넓이 얼마? 9파이. 그리고 높이도 당연히 반지름의 길이랑 똑같겠죠? 3입니다. 그럼 너희들 9파이가 만들어집니다. 그럼 이렇게 만들어진 결과 18파이 대 9파이 몇 대 몇입니까, 여러분? 깔끔하게 2대1 나오네요. 그래서 결과는 2대1이다 라는 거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6가지의 대표 유형 문제 풀어봤고요. 사실 이 입체도형은 정말 문제마다 천차만별이죠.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이 입체도형의 유형들을 꼭 경험을 해보시고요. 여러 가지 문제들을 꼭 풀어보는 연습을 해주셔야 합니다.